저 2층 갈게요.
2층에 있어요 지금.
네.
2층에 누구야?
죽여요.
아군 왔어요. 이거 2층 왔어요. 아, 그 적 하는 거 아군이죠? 아.
아니요. 뛰어다니는 거 다 레이더예요.
네, 아, 서관에서 중간 정문으로 들어간 거.
아, 저 다운. 아, 세니타.
네. 얘 나간 거 같아요. 내려간 거 같아요. 안에 있나? 아직? 네, 확인해 볼게요.
아니요, 그 완전 그쪽에 있었어. 폐계 쪽에.
네.
여긴 제가 클리어해 볼게요.
아, 저기 있다. 아, 중간계.
확인. 죽었어요?
네, 저 죽음.
No, 와. God, please! 아이고, 안 된다.
바위 아래 도착.
네.
공간 안에 발소리 나요. 유저 있어요.
네.
중앙 쪽.
애매한데 중간으로 갈까요? 아니, 저 정문으로 갈게요 그러면.
시체 하나 죽어있는 거 확인.
네.
유저 있어요.
뛴다. 네.
와, 다운.
아, 오케이.
나무 소리 났는데?
네, 세이타.
저 후문 진입.
하나 던졌어요.
네.
아, 뭐야. 아, 유저 있어 안에. 아, 저 죽음. 중계 쪽에 유저.
네.
뭐야, 저거 왜 안 죽어?
아무도 안 들어와 있죠?
세이타 컷.
아무도 안 들어와 있죠? 아무도 안 들어와 있죠?
네, 안 들어가 있어요. 안 들어가 있어요.
저 다운이에요.
아, 저 다운. 아, 와.
자.
아.
아.
와, 나 에임 쓰레기네.
먼저 가겠습니다. 있다! 존버 존버! 나 죽음! 아.
아.
아, 깜짝이야.
아니, 다 드시고.
아, 저 죽는 줄 알았어요.
저 가요.
이거 화면 좀.
더 가까이, 더 가까이. 바로 옆에.
여기. 아, 다운.
뒤에.
뒤에 있네. 아우.
위에.
있네, 저 있네. 걔 말고.
제 기준 왼쪽.
확인.
복도 넘어가고.
이건 저예요. 이건 저.
확인.
아유, 폭 잘못 던지.
확인.
여기 클 중간이다. 여기 220호. 컷. 깨벽 열었어요? 나가죠?
네.
네.
그냥 뛰는 게 맞아. 어! 아, 다운.
왔다.